마약성 진통제 패치, 생명을 살리는 올바른 사용법. 구독자 여러분, 암 환자분들께 붙이는 진통제로 알려진 펜타닐 패치는 입으로 약을 삼키기 힘든 분들께 정말 고마운 존재죠. 하지만 편리함 뒤에 숨겨진 치명적인 위험을 모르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. 호스피스 전문 간호사인 제가 딱 세 가지만 짚어드릴게요. 첫 번째, 패치를 절대 가위로 자르지 마세요. 간혹 용량을 조절하겠다고 패치를 반으로 자르는 분들이 계신데요. 패치 안에는 약물이 천천히 나오도록 설계된 특수막이 있습니다. 이걸 자르는 순간 칠십이 시간 동안 나눠서 나와야 할 마약 성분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와 호흡 마비라는 끔찍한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딱 반으로 자르기도 어렵습니다. 두 번째, 부착 부위를 뜨겁게 하지 마세요. 패치를 붙인 곳 위에 전기장판을 대거나 뜨거운 찜질기를 올리면 혈관이 확장되면서 약물이 과다 흡수됩니다. 몸이 갑자기 약에 취해 위험해질 수 있으니 열기와의 접촉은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. 마지막으로 어디에 붙여야 할까요? 꼭 아픈 부위에 붙일 필요는 없습니다. 털이 없고 움직임이 적은 가슴 윗부분이나 팔 바깥쪽이 가장 좋습니다. 약물은 피부 아래 혈관을 타고 전신으로 전달되니까요. 이 세 가지만 지켜도 훨씬 안전하고 편안하게 통증을 다스릴 수 있습니다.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아래의 본편을 누르시면 자세한 내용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